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갔었던 후쿠오카 시내에서 갈 수 있는 파3 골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후쿠오카 시내에서 버스를 타고 한 40분, 50분 걸려서 갈 수도 있고 후쿠오카 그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갈 수도 있습니다. 바닷가 바로 옆에 있는 사이토자키라는 섬에 있어요. 가격은 중간에 말씀드릴게요. 파3지만 이렇게 156야드, 162야드 이런 거리가 있습니다. 걸어서 다니고 9홀 파3 골프장이에요. 제가 후쿠오카 시내에서 텐진역에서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는 뒷문으로 타고 버스 요금은 타면서 그 티켓이, 번호가 적힌 티켓이 있어요. 그걸 뽑아서 내릴 때 그 번호만큼의 요금을 내고 내리는 겁니다. 저기 위에 번호가 표시되어 있죠. 자기가 만약에 4번 종이를 받으면 4번 요금을 내고 내리면 됩니다. 텐진에서 한 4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버스 요금은 700엔 냈습니다. 편도 700엔. 버스는 1시간에 한두 편 정도 구글을 보고 계획을 세우면 됩니다. 이렇게 버스가 내릴 때 아주 천천히 버스 기사 아저씨가 기다려줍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죠. 저기 노란 집이 예뻐서 사진 찍고 쌀가게 히노데 마치, 위에 일본어로 히노데 마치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다음 정류소는 쿠보, 그 다음에 내가 내릴 오타케, 오타케, 오타케. 골프장 이름은 오타케 쇼토 코스. 여기 간판에 나와 있죠. 읽어볼까요? 오타케 쇼토 코스, short course. 그 밑에 フリーのお客様大歓迎. フリー의 お客様 대환영. 이 フリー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貸しクラブあります. 채를 빌려줍니다. 빌려주는 채 있습니다.
오,
フリースタート, 자유롭게 스타트합니다. 접수처에서.
그리고 채는 1000엔 정도 준 것 같아요. 이 입구, 들어가는 입구 대로변에 이렇게 있고, 여기는 바로 옆에 레스토랑, 버스 정류소, 옆에 레스토랑 메뉴, 御膳, 식사, 백반 같은 990엔부터 우동, 一品, 우동 일품 요리, 一品. 그 다음에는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업시간, 밤에도 할 수 있는 나이타 골프도 있고요. 저는 연간 회원권 6,600엔, 6만원 정도 내고 할인을 많이 받는 요금제를 선택했어요. 지금 여러 형태의 요금이 있는데요. 저는 레이디 9홀에 1980엔, 18홀에 2970엔 연회원을 끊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 回り放題 마음껏 제한 없이 도는 거 3520엔 이렇게 있지만, 많이 기다려서, 그리고 실제로 걸어 다니기 때문에 날씨가 덥고 그러면 생각보다 그렇게 막 많이 하지 못해요. 그리고 이 채는 젝시오, 제가 1000엔 주고 빌린 채입니다. 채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 여기는 휴게소, 자동 판매기, 자동 판매기도 150엔 정도? 여기 입구, 그 다음에 여기 버기카라고 손수레 놓는 곳, 여기다 채를 올려놓고 끌고 다닙니다. 요게 200엔인가 제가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동 판매기 코너 쉬고, 여기 짐을 놓고 끌고 다니고, 여기는 안내도 9홀을 계속 도는 겁니다. 그리고 스코어 카드도 있고 연필, 마크 자유롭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건 채입니다. 우드 없고 퍼터, 아이언. 그리고 여기는 어프로치 연습장, 어프로치 연습장입니다. 자유입니다. 어프로치, 방카, 練習場 이렇게 쓰여 있죠. 이제 출발입니다. 1번 홀, 왼쪽으로 가면 1번 홀, 오른쪽으로 5번 홀. 코스 안내도 보통 150 넘는 홀도 반 정도 있습니다. 저는 우드가 없어서 7번을 치고 어프로치 했습니다.
깔끔하고 잔디 상태도 좋고 그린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귀여운 그늘집 같은 출발하는 곳에 있는, 네, 쉴 수 있는 곳입니다. 자동 판매기의 음료 용량이 아주 큽니다. 보통 200엔을 넘지 않아요. 2,000원 넘지 않죠. 1,500원. 아주 쌉니다. 평일 한정 뭐 어쩌고 저쩌고 이용을 回り放題 자유롭게 하는 걸 할 수 있다. 체험을. 자, 제가 앞팀 출발하는 것을 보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에 두 사람, 저는 혼자 했습니다. 여기 티샷 하는 곳 잠깐 구경하시죠. 저 멀리 그린이 보입니다. 여기 자유롭게 자기가 치고 싶은 곳에서 치면 됩니다. 제가 빌린 클럽 7번부터 피칭 150야드 2번 홀 걸어 다닙니다. 온그린 했습니다. 주변 풍경. 3번 홀 162야드. 저는 156야드에서 쳤고요. 바로 옆에 바닷가 여객선이 지나갑니다. 바닷바람이 시원하고 나무 그늘도 꽤 있습니다. 바로 옆에 안전 때문에 펜스가 있고요. 티샷 하는 곳. 제가 라떼 160엔인가 주고 하나 샀습니다. 그린 상태가 좋습니다. 자, 오후가 되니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어프로치 연습장으로 갔습니다. 5만원 정도에 채도 빌리고 하루 종일 좋지요?